이동할게요. 다음 볼게요. 네, 활짝 도와드릴게요. 보여주세요. 저희 팔찌 훼손하시면 입장 제한 있습니다. 이 점 유의 부탁드릴게요.
아, 아, 아.
아, 아, 아. <clears throat> 멤버들 준비됐나요? 네. 오케이, 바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라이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영화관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아, 진짜 너무 부러워요. 저희 앨범 볼 수 있다는 게 진짜 너무 부럽습니다. 같이 보고 갈까요?
근데 여기에 집중할 수 있겠어요?
그럼 그냥 뭐 빈자리 가서 앉으시죠 지금.
갈까요? 네.
근데 진짜 한번 보고 싶긴 하다.
그러니까 보고 싶죠.
어,
옆자리, 옆자리 빈다고요?
지금 이 자리에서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고.
아직 위버스 프리미어로 안 보신 거네요, 그러면 아직. 어.
어, 근데 진짜 여기서 처음 보는 거 진짜 좋겠다.
어.
음향이랑.
여기 또 사운드가 양쪽에서 엄청나게 또 초고음질로 드, 이렇게 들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죠,
그치, 그치, 그치.
네.
우리도 사실 어제 처음으로 봤거든요. 근데 사실 우리는 회사에서 스피커 틀어놓고 들었는데 그래도 좋았는데 오늘 영화관에서 볼 수 있으니까 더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진짜
네, 맞아요. 뭔가 엄청난 스피커로 한번 보고 싶긴 했는데 어, 부럽습니다. 부럽다.
진짜 기대하셔도 좋아요. 진짜 엄청 대박이에요. 어...
어쨌든 이번 저희 오디세이 영상은 저희 앨범에 들어가 있는 곡들을 이렇게 길게 거의 영화처럼 저희가 담아본 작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많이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실제로 그 에이앤알 형들한테 인터뷰를 하면서 그 의리를, 의리의 얘기를, 얘기를 했는데 그걸 실제로 가사에도 담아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도 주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진짜 브리즈들이 오래 기다린 만큼 열심히 준비하고 그만큼 자신도 있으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알겠죠?
십구 일에 컴백이잖아요.
근데 어제 이렇게 다 공개한 이유가 뭘까요?
맞아요. 진짜 자신감이 있어서, 자신이 있어서 이렇게
자신감.
맞아.
먼저 공개를 한 거예요, 여러분. 저희가 그만큼 열심히 준비했고 자신이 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진짜로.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거 보실 때 진짜 최대한 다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부끄러워서 잘 안 될 수 있겠지만.
맞아요. 그
<laughs>
어차피 여긴 다 브리즈니까.
맞아 맞아 맞아.
네. <laughs>
옆자리 브리즈랑 인사드리고요. <laughs> 친구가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참고로 그 아까 그 만났던 브리즈들에게 그 장면, 기억에 남았던 장면들을 들었었거든요. 물어봤는데 우리가 어제 위버스 라이브에서 얘기했던 은석의
하트랑 또 앤토니 우는 거.
어 <laughs>
네.
저 안 울었다니까요.
그 장면도 이제 영상에서 보실 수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laughs> 어, 그리고 어, 뭔가 이, 이 영상을 볼 때 스토리라인도 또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찾아가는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오늘 즐기실 때 감상 포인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닌가? 만점? 아. 만점 줄 거죠, 여러분? 만점 주세요, 제발. 부탁드릴게요. 어, 오늘 여러분들이 이거 감상하시면서 즐기시는 모습이 또 다른 전 세계 팬분들한테도 또 비춰질 거니까 많은 기대를 안겨줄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즐기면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좋아요. 오늘 또 보고 나서 어 뭐 주변 사람들이나 아니면 뭐, 뭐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또 홍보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당연하지?
네, 그리고 이제 십구 일 날에 또 음원도 공식적으로 나오면 어, 영상으로 좀 짧게 나온 것들도 곡으로 이제 더 길게 들을 수도 있을 거니까 그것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저 되게 재밌을 거예요, 진짜. 이거 음악 말고도 중간중간 되게 그 음악 사이를 이어주는 영상들도 들어가 있거든요. 그것도 좀 많이 깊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제 오디세이 대박나자 하나 둘 셋 하고 마치겠습니다.
대박 나자.
뭐라고요? 대박 나자?
오디세이 대박나자.
아니요, 어제 어제 우리 라이브에서 했던 그
아!
아, We Rise.
아, 아, We Rise 브리즈 뜬다.
We Rise 브리즈 뜬다.
가볼까요?
좋아.
할 수 있겠죠?
좋아요.
We Rise 브리즈 뜬다.
뭐라 We Rise 브리즈 뜬다? 아, 오케이.
네.
갈게요.
갈게요.
하나, 둘, 셋.
We Rise 브리즈
We Rise 브리즈 뜬다.
오, nice.
어,
이걸 영화관에서 또 하게 되니까 신기합니다. 또
어 그러면 우리가 아까 Fly Up 보여드렸잖아요.
쳤으니까 Back back back. 저희가 부르면 춤추면서 부를 수 없으니까 아시죠? 네?
백도 일단 보여드릴까요?
좋아요.
Back back back만 하시면 돼요, 여러분. 그거 할 수 있죠. 감사합니다. 자, 예.
아니, 나를 감싸는 this fire.
오케이. 사비 춥시다.
오케이.
네.
나를 감싸는
감싸는 떠든 this right I've been in my 네.
네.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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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네.
아유, 아유, 잠시, 잠시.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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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아,
아,
어, 이
부끄럽습니다.
어, 가사가 생각보다 Back back back밖에 없네.
back만 하니까 좀 이게 진짜 back back back밖에 없어서 약간 뻘쭘한 느낌.
어, back back밖에 없었어요.
자, 이제 인걸 인걸 추실게요.
앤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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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앤톤.
또
앤톤 추고 싶다고?
아, 앤톤이 하고 싶었나 보네.
아, 아니, 장난이었어. 장난.
Photo time, photo time, Photo time.
포토타임 가질까요?
Photo time.
좋아요.
좋습니다.
같이 찍죠. 아, 이렇게 돌아서? 아, 아닌가?
부끄럽대요. 몇몇 브리즈는 부끄러움을 많이 탑니다.
네.
자, 포토타임 가질게요.
네.
네.
오케이. 그러면 이제 브리즈
재밌게 봐요.
재밌게 보세요.
재밌게 봐요. 바이바이. 일단 소감 위버스에 남겨주세요. 안녕.
안녕.
브리즈 어땠어? 너네 반응도 엄청 궁금하다. 좋아해줬으면 좋겠어. 이제 라이즈와 브리즈의 여정도 시작이다. 가자.
브리즈, 항상 우리랑 함께 해줘서 고마워. 우리 첫 정규인 만큼 준비 많이 했으니까 기대해줘. 곧 만나자. 사랑해.
브리즈, 더 많은 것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고 응원 많이 해줘. 내가 사랑하는 거 알지?
브리즈, 오래 기다렸지? 기다린 만큼 브리즈의 어깨가 더 많이 올라가게끔 준비했으니 기대만 해. 오래 보자.
브리즈, 오랫동안 기다려줘서 고마워. 기다린 만큼 멋진 모습 많이 보여줄게.
브리즈 끝까지 봐줘서 감사합니다. 라이즈의 첫 정규 앨범 오디세이 여러분에게 드디어 보여드리게 되어서 너무 기뻐요. 앞으로도 함께해요.
다르게 못해.